최명훈 선수 전혀 예상치 못했다는 표정입니다.
네, 근데 이렇게 이으면은 저는 이제 이렇게 두고 이거 두면은 이렇게 둬가지고 이것은 흑이 좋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이걸 두면은 여기를 잇지 않고 이거를 이을 때 응수가 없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AI를 보니까 AI는 이 뒤로 치라고 나오네요. 이쪽으로 치라고.
팻감을 받았습니다.
받았네요. 네. 받으니까 확 그래프가 바뀌었습니다. 지금요.
최명훈 선수는 이 찌르는 교환 악수이기 때문에 받아두고 싶었을까요?
그게 그렇게 악수도 아니거든요. 네.
자, 이렇게 되면 이창호 선수가 따낼 때 이제 최명훈 선수에게도 팻감이 있어야 하거든요.
그렇죠. 따낼 때 어떻게 하겠다는 것이죠?
앞서 인공지능 참고도에서처럼 상변 팻감을 쓰려나요?
이제는 틀리죠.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것은요.
네.
이거는 이제 역을 따내지 않습니다. 이렇게 했죠. 이렇게 다 쳐버리죠. 그리고 이걸 따내버립니다. 아니면은 이렇게 두는 수도 있어요.
오, 그것도 가능한가요?
네, 이거 할 때 이렇게 쳐버리면은 네, 이것도 있습니다. 네, 무조건 안 받겠죠.
자, 최명훈 선수.
네, 무조건 안 받겠죠.
네, 좌상도 아니었고요.
네, 이거 치면 어떡하죠?
우하 쪽으로 갑니다.
이을 수 없어요. 계속 눌러가니까. 네.
그쪽으로 단수 치고 싶네요.
네, 막으면 이렇게 쳐가지고. 네, 이건 안 되죠. 네, 따내도 뒤에서 총을 딱 쏘게 되면 이을 수가 없습니다. 네. 네. 이 수는 무조건 이걸 칠 것 같아요. 네. 네, 그렇죠. 무조건 치죠. 최명훈 선수 참 좋은 기회를 놓쳤습니다. 네.